아,
왜 그래요? 안 좋은 일 있어요?
아니 요즘 너무 바빠서 쉬지를 못하니까 게임도 못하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제가 괜찮은 게임 하나 아는데 소개해 줄까요?
아니 어차피 알려주셔서 할 시간이 없어요.
이 게임은 할 수 있어요.
그래요? 뭔데요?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은 좀비월 포 아이엠아이라는 방치형 디펜스 게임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방치형 게임은 지속적으로 조작을 해야 되는 여타의 게임과는 다르게 특별한 조작 없이 가만히 놔두고 얻는 자원을 통해 전략적으로 강화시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방식의 게임인데요. 기어즈 소프트에서 개발하고 아이엠아이에서 채널링하고 있는 좀비월 포 아이엠아이도 이러한 방치형 게임으로 바쁜 일상에서도 특별한 조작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방치형 게임들과는 다르게 실제로 조작하고 싶을 때 조작해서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 제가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내가 조금 빨리 걸어왔으면 좋겠어요. 스피드. 어, 들어왔어. 어떡해. 어, 어떡해. 헐. 이거 기절한 거예요? 죽은 게 아니고? 다 레벨업 할래. 이거 할 때 너무 속 시원해요. 계속 해줬으면 좋겠어. 어, 얘네 왜 또 레벨업 안 돼요? 돈 많이 벌고 싶어.
전 할 수 있어요. 사실 못할 것 같아요. 아, 어떡해. 다 죽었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잘 뚫려? 와, 진짜 너무했다. 아, 아, 속 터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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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너무 많이 죽었는데 어떡하지? 어. 지금 할래요. 게임을 해보니까 왜 방치형 게임인지 알 것 같네요. 일단 조작이 너무 쉽고 여기서 총 쏘다가 피버 모드가 나오는데 그때 스트레스도 해소되는 것 같고 가슴이 좀 뻥 뚫리는 느낌? 바쁜 일상 속에서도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치형 게임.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지 않으실래요?